다시 태어난다면, 다시 태어난다면 내가 한국이 여권 갖고 싶습니다. <laughs> 대한민국 사람이라는 게 고맙다고 생각해서 살아야 됩니다, 여러분. 대한민국 사람은 되고 싶은 것보다는 대한민국인하고 대한민국 여권은 갖고 싶습니다. <laughs> 제가 왜 그런 얘기 하냐면요, 여러분. 최근에 제가 유럽 비자 신청을 했거든요. 짜란! 자랑하고 싶어요. 이거 보여줄게요. 아, 이거 때문에 제가 얼마나 고생했습니다. 이거 때문에. 이거 보면 센겐. 이거 진짜 이 한 잔만 갖고 싶은 게 돈을 얼마 쓰는지 알아요, 여러분? 칠십만 원 썼어요. 칠십만 원. 아, 이거는 진짜 얘기하면은 여러분들이는 믿을 수가 없지만 이 한 가지에서 제가 시간, 고생 엄청 많았어요. 한국 여행, 일본 여행, 특히 한국 여행 많이 갔잖아요. 그래서 저는 스스로 도전을 하고 싶단 말이야. 어, 나도 유럽 여행 한번 하면은 어떨까? 그렇게 생각해서 그래서 비자는 신청을 했거든요. 생각보다 비자 신청할 때는 많은 조건하고 한국보다 일본보다 엄청 까다롭습니다. 제가 이 과정을 얘기하면은 조금은 길어하는데 제가 몇 가지는 포인트는 정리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일단 모든 나라들이 비자 신청할 때 같은 시스템거든요. 한국, 일본, 뭐 유럽, 미국이나 똑같아요. 그러니까 첫 번째 중요한 거, 베트남에서 일을 있냐 없냐, 그거는 제일 중요해요. 왜냐면은 다른 나라 여행 가면은 내 나라는 다시는 돌아오냐, 그거는 증명하셔야 됩니다. 많은 사람들이 착각하는 게 어, 비자 만들면은 통장에서 얼마나 있는 게 하면은 만들 수 있는 거 아니냐, 그렇게 착각하는데 통장에 있는 그 예금, 기본 예금은 얼마나 갖고 있는 게 그거는 필수. 많은 분들이 저한테 물어봤거든요. 비자는 어떻게 만드냐고. 근데 대부분 제가 해주는 답이 저는 물어보는 것보다 비자 만드는 업체한테 물어보는 거 확신이 좋다라는 대답이 하는데, 왜냐면은 너무 많은 질문하니까 제가 하나하나 하나하나 하나 대답하면은 끝이는 없어서 그래서 이렇게는 영상을 만들거든요. 여러분, 모든 베트남 사람 개발하는 나라 가면은 비자는 신청하셔야 됩니다. 베트남 사람이 비자 신청하는 게 첫 번째 제일 중요한 포인트, 지갑에 있었냐 없었냐, 그 지갑을 증명하는 거에 대해서 어, 매달 월급 받은 거에 대해서 은행에서 그거는 증명 서류는 있어야 됩니다.
두 번째 중요한 포인트, 예금. 은행에서 예금은 있는지 없는지. 이거는 쉬워요. 예금 만드는 게. 그리고 자산. 자산도 쉬울 겁니다. 그리고 각 나라별로 그렇게 주가는 조건은 있어요. 근데 제가 아까 얘기하는 조건은, 중요한 조건들이는 얘기하는 거 그것만 있으면 돼요. 왜냐면 대부분 비자 못 만드는 베트남 여성분들이 그거는 직업은 증명 못하니까 그래서는 못 만들거든요. 그리고 여행 경험, 어디 나라 가봤는지 그것도 중요해요. 그리고 불법 안 하는 게 그런 것도 중요하고, 이번에 제가 프랑스 비자, 솅겐 비자인데 프랑스 쪽에서 신청을 했거든요. 유럽 쪽에서는 한 번도 여행 안 가봤잖아요. 그래서 입국할 때 심사원들이 체크할 수도 있어요. 어? 왜 오냐? 올 때는 어디 있냐? 그리고 돈은 경비는 있냐? 그리고 다시 돌아오냐? 그런 것들이 또 체크합니다. 하나하나씩. 나는 와, 이게는 진짜 유럽이 진짜는 어렵구나 라는 걸 느꼈어요. 그래서 한국 사람들이 생각이 나요. 아, 대한민국 사람들이 진짜 진짜 부럽다. 한국 사람들이 여권에서 파워가 세계에서 삼 등인가 사 등인가 그런 거 하잖아요. 어디 나라든 다 갈 수가 있기 때문에 와, 내가 진짜 미친도록 부럽다. 진짜 미친도록 부러웠어요. 아, 한국 사람 미국 가고 싶으면 그냥 가는 거고, 아, 유럽 가고 싶으면 유럽 가는 거고, 비자 신청하는 게는 어떻게 어른지는 모르는 게 진짜 부럽다. 나도 다시 태어나면 한국 여권은 갖고 싶어요. 진짜로. 그러니까 베트남 사람들이 돈은 벌려고 많이 도망가요. 특히 한국이랑 일본. 그래서는 베트남 사람들이 어디 가든 이미그레이션에서 엄청 예민해요. 베트남 사람 보면 약간 눈빛으로는 의심부터 해. 어? 너 여기 여행해? 도망가는 거 아니야? 어, 그렇게 해. 여러분, 그런 거, 그런 거 있어요. 가끔씩 많은 분들이 저한테 물어보거든요. 너는 어, 한국이 좋아? 베트남이 좋아? 사실 저는 베트남 사람이니까 한국 여행이 좋아. 베트남 살기는 좋아. 나는 저렇게 생각해. 살 거면은 베트남 사는 게 확실히 더 행복하게 느껴지거든요. 물론 돈 많으면은 어디 나라든 사는 게는 괜찮은데, 근데 저는 베트남에 사는 게 좋아해요. 근데 한국은 여행 가는 거는 좋아합니다. 저는 한국에 사는 거 생각해 본 적 없어요. 진짜로. 오래오래는 있고 싶은데 쭉 사는 생각은 없는 것 같아, 저는. 왜 그렇게 하는지 솔직하게 말씀하면 한국에서는 살면은 뭔가 좀 어, 불행한 것 같아. 그러니까 제가 베트남 사람이라서 그런지, 근데 한 가지만 한국 사람들이는 부러운 거 바로 여권. 그러니까 한국 사람 여권은 탐나요. 그렇게 하면은 이민하거나 아니면은 결혼할 수밖에 없어요. <laughs> 이민하거나 아니면 결혼할 수밖에 없어요. 결혼하면은 한국 여권은 같이 그, 가질 수 있습니다. <laughs> 근데 나는 어, 결혼까지는 한국 여권은 받을러나? 그렇게 생각해요. 그래서 노력할 수밖에 없어. 열심히 노력해서 내가 가고 싶은 나라는 가고, 어, 그렇게는 네, 이제, 이제까지는 항상 노력하겠습니다. 아하하. <laughs> 아, 아무튼 그렇다고 합니다. 일단 그냥 어, 유럽 비자 나오, 나왔기 때문에 자랑하고 싶어서 이렇게, 이렇게 영상을 했습니다. <laughs> 성공했습니다. 그리고 한국 사람 여러분, 대한민국 사람이라서 되게 감사하고 살아야 돼요. 나라는 욕하지 마십시오. <laughs> 아, 외국인이 이런 말 하는 거는 참 웃겼네, 웃겨. 아유, 그리고 또 나한테는 그런 소리 하는 분들이 있잖아요. 아, 나이가 좀 많은데 언제 결혼하냐? 한국 남자랑 결혼하냐? 베트남 남자랑 결혼하냐? 결혼은 제가 알아서는 하겠습니다. 어? 결혼은 간섭하지 마십시오. 어? 여러분, 결혼은 제가는 때가 되면은 할 거야. 아무튼 어, 결혼은 내가 한 내내년에서는 할게. 아씨, 그만 물어보시고 결혼은 내내내내년하게 어, 언제든 할 거예요, 여러분. <laughs> 어, 임신은 뭐 내내내내내년은 할 거예요. 그래서 그만은 물어보시고 결혼은 할 거니까 그냥 그만 물어봐. 튼이 압수하기 전에. <laughs> 그렇다고 합니다. 바이. 저도 내일은 고향이 내려서 설날은 보내려고 합니다. 아무튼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Happy New Year!